네, 안녕하십니까. 리치 드리머입니다. 어, 대전 지역 재개발 재건축 구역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 대전 서구 재개발 구역인 복수 이 구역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복수 이 구역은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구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 있고요. 음, 철길 옆이다 보니까 관심도는 도마변동 지역보다 조금 떨어지긴 하, 하는데 어떤 구역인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추진위는 이천육 년에, 구역 지정도 이천팔 년에, 조합 설립은 이천구 년에, 어, 당시에 워낙에, 어, 재정비 촉진 계획에 따른 정비 사업이 좀 활발하게 추진됐던 때이고요. 하지만 사업성이라든가 금융위기 등으로 사업이 멈-, 멈춰 있다가, 어, 새롭게 요즘 와서 계속 추진 중인데요. 시공사는 한양수자인으로 거-, 결정됐습니다. 보시면 세대수가 구백구십오 세대, 어, 대전시 자료에는 팔백육십사 세대가 나오는데 아마 사업계획 승인은 구백구십오 세대로 받, 받지 않을까 싶고요. 어, 팔십사 제곱미터 다 이하로만 지어지고 최고 많은 평형은 팔십사 에이 타입 삼백십사 세대고요. 그리고 팔십사 비가 백육십이 세대, 칠십이가 이백일 세대 이렇게 시공 예정입니다. 조감도를 보시면요. 여기가 도마변동 십이 구역, 그리고 여기가 철로, 호남선 철로입니다. 어, 보시면 이제 여기가 철로에 의한 진출입이 조금 어려운 게 있었는데요. 현재는, 어, 여기 옆에 있는 매천가도교라고, 어, 저도 몰랐는데 이번에 자료 찾다 보니까 천구백십사 년에 완공이 됐다고 하네요. 저는 바로 옆에 있는 고등학교를 나왔는데도 그렇게 오래된, 어, 어, 보행교인지는 몰랐습니다. 요번에 여기가 사 차로로 확장될 예정, 예정입니다. 그럼 진출입이 좀 용이해지겠죠. 입지를 한번 보면요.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구역 인근입니다. 어, 철로가 있어서 약간 거리감이 있긴 하지만은 복수 이 구역의 입지는 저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교통호재 때문인데요. 이 호선 트램역과 삼 호선, 삼 호선 광역철도 도마역이 예상되어 있는 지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더블 역세권의 수혜를 많이 받을 것 같고요. 도마변동 십이 구역, 십삼 구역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보시면 인근이 지금 전체적으로 다 같이 재개발, 재건축이 이루어지는데 도마변동 팔 구역, 이편한 세상 포레나, 그리고 구 구역, 요 오늘, 오늘 지금 찍는 날짜가 어, 십일월 구일인데 오늘 사업 시행 인가가 났습니다. 그럼 도마변동 구역 중에 네 번째로 사업 시행 인가를 받은 구역이고요. 그리고 도마변동 십일 구역, 이쪽은 어, 관리처분 인가가 났죠. 호반건설로 어, 결정되었고요. 현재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조합원 지위 양도가 금지되어 있긴 하지만은 현재 매물 살펴보면 매물은 몇 개는 좀 있는, 어, 거래 가능한 매물은 몇 개가 현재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옆에가 도마변동 십이 구역, 바로 이제 조합 설립 인가 예상되고요. 음, 지금, 어, 정비구역이 아직 지정되지 않은 도마변동 십삼 구역, 요렇게 요 세대수를 보시면 많은 세대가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근 지역 재개발로, 재건, 재개발로 인해서 굉장히 큰, 어, 주거 입지 상승이 보여지고요. 도, 여기 복수동 지역만 보면 이 지금 복수 이 구역 외에 대부분 아파트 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 어, 복수 이 구역만 단독주택이라든가, 음, 다가구 주택이 조금 있었는데요. 이제 모든 복수동 지역이 이렇게 아파트 단지로 새롭게 탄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입지 굉장히 좋습니다. 복수초등학교를 끼고 있습니다. 뭐 초품화라고 불려도 될 것 같고요. 도마변동 구 구역이라도 팔 구역 분들의 학생들이, 어, 복수초로 배정이 되다 보니까, 어, 초등학교를 가-, 어, 어, 키우시는 학부모분들은 복수 이 구역 한번 염두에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중학교는 인근의 버드내 중학교, 삼육중학교는 사립이다 보니까, 음, 배제하고요. 뭐 대신중학교 이쪽엔 도마중학교 이런 쪽으로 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대전 지하철 교통 노선도인데요. 현재 위치가 여기, 여기입니다. 도마변동 이, 어, 트램 이 호선과 광역철도 삼 호선이, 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하다 보니까 도보로 삼 분이나 사 분 정도면 환승역에 도착할 정도로 가까운, 음, 더블 역세권의 호재를 받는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학교 학업 성취도인데요. 어, 학업 성취도를 보면 다른 중학교보다, 어, 대신중학교하고 버드내 중학교가 좀 우수해 보입니다. 특목고 진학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대신중학교는 이게 자사고 포함이다 보니까 상당히 높게 나오는데 이십칠 퍼센트, 대전 평균 육 퍼센트에 네 배가 넘는 자사고, 어, 특목고 진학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버드내 중학교도 뭐 조금은 낮아지긴 했지만은 대전 평균 이상인 팔 퍼센트 정도 나오고, 근데 이제 그 외의 중학교들은 학업 성취도가, 성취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네요.
우선 특목고 진학률 한번 볼게요. 도마중학교도 인원수에 비해서 과학고, 외고, 국제고의 진학률은 상당히 높은 편이네요. 어, 그리고 버드내 중학교도 과학고를 두 명이나 보냈고, 외고, 국제고도 네 명, 자사고, 자공고도 상당히 많은 인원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신중학교는 외고나 국제고, 과학고는 한 명도 진학시키지 못했고, 어, 자립형 사립고인 대신고등학교, 대신중학교, 대신고등학교는 이제 같은 재단, 재단이다 보니까 바로 대신중에서 대신고로 음, 올라가는 그런 과정을 많이 거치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동방여중 같은 경우는 한 명도 못 보냈네요. 어, 신계중학교도 과학고, 외고는 한 명도 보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도마중학교, 버드내중학교, 대신중학교 세 개 중학교가 조금 높은 편이고, 그 외의 중학교는 대전 중하위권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근 아파트 시세 볼게요. 복수 센트럴 자이는 복수동 일 구역을 어, 재거, 재개발한 구역입니다. 어, 당시에 분양가가 삼억 이천이었는데 지금 어, 이런 교, 어, 대, 대전의 아파트 상승기와 교통 호재를 거쳐서 현재 최고 어, 오억 삼천오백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음, 요게 지금 이 년 차다 보니까 복수 일 구역이 앞으로 뭐, 음, 사업 추진이 정말 원활해갖고 아파트 입주를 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볼 때 한 육 년? 요 정도가 되다, 될 때는 복수 센트럴 자이도 이제 팔 년 차에 접어들다 보니까, 어, 복수동 일 구역 재개발 아파트의 가격은, 어, 센트럴 자이 이상을 가지 않을까라고 싶고요. 물론 센트럴 자이가, 어, brand name이라든가 이런 것들, 어, 조금 세대수도 더 많고, 어, brand name도 더 좋아 보이긴 하지만은 역세권 측면에서 봐서도 뭐 같은 위치다 보니까 새 아파트에 대한 효과를 보면 충분히 복수동 일 구역 아파트가 복수 센트럴 자이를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좀 언덕에 위치해 있습니다. 좀 오르막, 오량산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좀 오르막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쭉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밀집지역입니다. 다른 지역들 보시면 이제, 어, 이쪽이, 어, 도마변동 십일 구역이 이쪽이고요. 여기가 이제 십이 구역, 이렇게 십삼 구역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골목이 워낙 좁고 현재 요 지금 보이는 곳이 주 출입로 방, 음, 방향인데요. 요 굉장히 일 차로, 어, 왕복 이 차로다 보니까 교통의 흐름이 좋지 않은 단점이 있었는데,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매천가도교 확장으로 인해서 조금 더 수월해질 것 같고요.
어, 대전 재개발 재건축 구역 중에 조합원 수가 건설 예정 수에 비해서 좀 많은 구역이긴 한데요. 그래도 프리미엄 자체가 다른 구역보다 바로 맞은편 도마변동 십이, 십삼보다도 어, 십삼하고는 좀 비슷할 것 같고 십이보다는 좀 낮게 붙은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도 이제 사업 시행 인가를 이제 곧 준비할 텐데요. 과정에 비해서는 좀 저렴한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것 같고요. 어, 도마 여기 복수 이 구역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혹시 뭐, 어, 매물에 대해서 상담 좀 받으실 분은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어, 성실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대전 재개발 재건축 구역 중 복수 이 구역, 이 구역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